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은 세계 최저 수준인데요. 현재 수준이 계속 유지되면 이천사십 년 유소년 인구가 현재 절반으로 줄어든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. 유성훈 기자입니다.
올해 태어난 첫 번째 아기는 쌍둥이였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 예뻐. 아유 너무 예뻐. 아니 엄마는 괜찮나? 아유 세상에.
하지만 이런 탄생의 순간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. 지난해 우리나라의 합계출산율은 영 점 칠팔 명인데 그 수치는 갈수록 더 낮아지는 추세입니다. 문제는 합계출산율 저하의 여파입니다. 국회 예산정책처에 따르면 작년 수준의 합계출산율이 유지될 경우 이천사십 년 총 인구는 사천구백십육만 명이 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. 이천이십 년과 비교해 이백육십팔만 명, 오 점 일칠 퍼센트 감소하게 되는 겁니다. 십오 세 미만 유소년 인구의 감소는 더욱 심각해 이천이십 년 육백삼십이만 명에서 이천사십 년 반토막이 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. 예상대로 인구가 줄어든다면 교육체계 개편이 불가피해지고
교육 체계도 다시 재편을 해야 되고 아, 그에 따른 뭐 비용이나 이런 것들도 다시금 좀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.
노동력 감소 등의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. 정부는 저출산 문제가 더 이상 악화되지 않도록 최근 육아휴직 급여를 인상하는 내용의 대책을 내놨습니다.
국가가 우리 아이들을 확실하게 책임진다는 믿음과 신뢰를 국민들께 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.
하지만 취업과 주택, 육아와 교육 등의 문제로 젊은 층이 결혼과 출산을 기피하는 만큼 보다 다각적이고 종합적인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OBS 뉴스 유성훈입니다.